서평 쉽게 쓰는 법. 안녕하세요. 독자님의 성장을 돕는 북 큐레이터 양희집사입니다. 혹시 열심히 책을 읽고도 다음날 내용이 휘발되어 아쉬웠던 경험 있으신가요? 우리는 인풋 즉 읽는 것에만 집중하지만 이 책 서평 쉽게 쓰는 법은 독서의 완성은 아웃풋 즉 서평 쓰기에 있다고 단언합니다. 저자는 공짜 책을 받으려 시작한 블로그에서 서평 오백 권을 쌓아둬서 인플루언서가 되었어요. 이 책은 막막한 글쓰기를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사 단계로 풀어낸 실전 가이드북입니다. 핵심 내용: 서평 쓰기가 독서를 바꾸는 두 가지 비밀. 서평 쓰기가 왜 중요할까요? 딱 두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. 첫째, 읽기의 몰입도를 극적으로 올려줍니다. 책을 읽는 동시에 서평을 써야 한다고 생각하면 뇌는 자동으로 핵심 찾기 모드로 전환됩니다. 무의식적으로 중요한 문장에 밑줄을 긋고 구조를 분석하게 되죠. 서평은 잘 읽기 위한 가장 강력한 강제 장치입니다. 둘째, 거대 담론 대신 나의 이야기를 써야 합니다. 서평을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. 저자는 거대 담론 대신 나의 이야기를 씁니다 라고 강조합니다. 책의 완벽한 요약이 아니라 이 책이 나의 삶에 어떤 변화를 가져왔는지를 솔직하게 기록하세요. 그 솔직함이야말로 독자에게 가장 큰 공감을 주는 콘텐츠가 됩니다. 이 책은 예열, 시동, 발동, 토닥임이라는 사 단계 글쓰기 과정과 함께 요약은 딱 내 이해 수준만큼만 하라 는 꿀같은 조언까지 아낌없이 담았습니다. 서평은 단순히 책 소개글이 아닙니다. 나의 성장을 기록하는 일지이자 나를 가치 있는 콘텐츠로 만드는 명함입니다. 책을 읽고도 남는 것이 없어 고민이셨다면 오늘부터 딱 한 문장이라도 좋습니다. 쓰기를 시작해보세요. 오늘 영상이 독서의 새로운 시작이 되기를 바라며 여러분의 첫 서평 도전을 응원합니다.